장민호, 새벽 다섯 시에 박서진 자택 깜짝 방문. 전국 투어 및 신보 관련 극비 일정 유출에 팬들 열광. 단순한 만남이 아닌 뭔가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트롯 신사 장민호가 새벽 다섯 시에 후배 가수 박서진의 자택을 깜짝 방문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트로트계와 팬들이 술렁이고 있다. 단순한 선후배 간의 만남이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판을 뒤흔들 극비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장민호의 새벽 다섯 시 깜짝 방문, 그 이유는? 도시가 잠든 새벽 다섯 시, 장민호는 매니저도 없이 직접 차를 몰고 박서진의 집을 찾았다. 조수석에 놓인 커다란 가방과 비행기 모드로 꺼진 휴대전화는 그의 방문이 단순한 안부 차원이 아님을 짐작하게 했다. 새벽을 목격한 한 동네 주민은 평소와 분위기가 달랐다. 마치 전쟁터로 나가는 장수처럼 결연해 보였다고 전했다. 장민호는 초인종을 누르기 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건 전화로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문장을 남겨 팬덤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순식간에 혼란에 빠뜨렸다. 그리고 마침내 박서진이 문을 열자 두 사람은 짧은 침묵 속에서 미세한 고개 끄덕임으로 서로의 의지를 확인했다. 세대 융합 메가 프로젝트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취재 결과 장민호의 가방 안에는 아직 정식 녹음도 거치지 않은 데모 트랙 열두 곡과 두 사람이 밤새 직접 쓴 콘셉트 노트, 그리고 앞으로 오 년간 진행될 글로벌 합동 투어 로드맵이 들어있었다. 이번 만남의 목적은 바로 트로트 르네상스 삼 점 영 분을 목표로 하는 세대 융합 메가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다. 이 프로젝트는 전통 트로트와 케이팝의 최신 트렌드를 결합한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고 단순한 음원 발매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스토리텔링 구조로 팬들에게 다가갈 계획이다. 장민호는 천구백칠십칠 년생, 박서진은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두 사람은 각각 트로트의 정통성과 새로운 트렌드를 대표하는 인물이다. 이러한 두 세대 아이콘의 결합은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음악계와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 프로젝트의 실체가 드러나자 음악계는 물론 팬덤 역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음원 플랫폼들은 메인 페이지 배너 예약을 걸었고 공중파 삼 사는 스페셜 무대를 놓고 경쟁에 들어갔다. 팬들은 두 사람 목소리가 믹스된 상상만으로도 심전도 이상 반응, 내 통장은 이미 준비 완료 등의 댓글을 쏟아내며 열광했다. 장민호는 인터뷰를 통해 음악은 세대를 잇는 가장 강력한 다리라며 박서진과의 협업을 통해 손주와 할아버지가 같은 노래로 노래방 듀엣을 하는 순간을 현실로 만들고 싶다고 밝혔다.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두 거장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이는 마치 클래식 피아니스트가 힙합 디제이와 합작 앨범을 내겠다고 선언하는 것만큼이나 충격적이었다. 그들은 트로트 르네상스 삼 점 영이라는 테마 아래 정규 합동 앨범, 월드 투어, 그리고 트로트 사상 최초의 시네마틱 유니버스 기반 뮤직비디오 사부작을 기획했다. 새벽 급습의 전말이 알려지면서 트로트계뿐 아니라 전체 음악 산업이 들썩이는 지금 분명한 건 한 가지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은 트로트라는 단어를 다시 정의하게 될 것이며 그 출발점은 박서진 차량 트렁크에 담겨있던 무게 육 점 팔 킬로그램짜리 더플백이었다. 프로젝트 호라이즌, 그 거대한 서막이 오르다. 그리고 언젠가 무대 조명이 켜지고 첫 서주가 흘러나올 때 박서진과 강문경은 미소 지을 것이다. 새벽 전화도 문자도 아닌 직접 발걸음으로 시작된 이야기가 수만 관객의 함성으로 완성되는 장면을 이미 그려두었으니까. 마침내 모두가 기다리던 그날 두 사람은 베일에 쌓여있던 프로젝트에 서막을 올렸다. 대형 스크린에 프로젝트 허라이즌이라는 문구가 뜨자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곧이어 공개된 첫 번째 타이틀곡 호라이즌은 예상대로 장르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었다. 구수한 삼박자 전통 리듬 위에 팔백팔 베이스가 깔리고 한국 가야금 루프와 힙합 비트가 교차하는 낯선 사운드는 신선함을 넘어 전율을 선사했다. 함께 공개된 시네마틱 뮤직비디오는 마치 블록버스터 영화의 예고편 같았다. 독립 영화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영상 속에서 두 사람은 시공간을 초월한 전사로 등장해 가상의 도시 트로트 근원지를 탐험했다. 압도적인 영상미와 웅장한 세계관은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그냥 영화 한 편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다. 에이아이 보컬, 그리고 감동. 삼 인조 듀엣의 탄생. 프로젝트의 가장 뜨거운 화제는 단연 에이아이 보컬이었다. 한정판 앨범에 수록된 특별 트랙 바람의 노래는 박서진과 강문경의 목소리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 보컬 모델이 참여해 삼 인조 듀엣이라는 파격적인 실험을 선보였다. 처음에는 트로트에 웬 에이아이냐며 우려하던 시선도 있었다. 하지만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평가는 완전히 뒤집혔다. 실제 목소리가 낼 수 없는 섬세한 고음과 미묘한 음색 변화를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구현해냈고, 이는 두 사람의 보컬과 어우러져 듣는 이에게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전달했다. 팬들은 에이아이가 만든 목소리인데 왜 눈물이 나지? 라며 감탄했고, 음악 평론가들은 기술이 예술을 침범한 것이 아니라 기술이 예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역사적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국경을 넘는 트로트, 전설의 시작. 프로젝트 호라이즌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첫 월드 투어의 시작을 알린 미국 엘에이 공연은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공연장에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케이팝 팬, 현지 음악 팬들이 함께 어우러져 떼창을 불렀다.
언어와 장르를 넘어 음악이 가진 본질적인 힘이 국경을 허문 것이다. 한 미국 교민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 가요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트로트가 이렇게 멋진 음악인 줄 몰랐다고 말했다. 두 사람의 새벽 급습은 단순한 사업적 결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통과 혁신, 진심과 기술, 그리고 세대와 국경을 잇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는 선언이었다. 이제 박서진과 강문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글로벌 르네상스를 이끄는 개척자이자 전설로 남을 것이다. 발라드 트로트의 신, 박서진, 새벽에 후배 강문경 집 찾은 이유. 아직 도시의 가로등조차 빛을 거두기 전인 새벽 다섯 시, 대한민국 트로트 씬은 보이지 않는 지각 변동의 전조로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발라드 트로트의 신이라 불려온 박서진이 있었다. 평소라면 촬영 전 워밍업을 하고 있을 시간이지만 그는 스포트라이트도 매니저도 없이 직접 운전대를 잡은 채 어둠을 헤치고 달렸다. 목적지는 후배 가수 강문경의 집이었다. 조수석에 놓인 커다란 블랙 더플백은 깊숙이 닫혀 있었고 휴대폰은 비행기 모드로 꺼져 있었다. 문을 여닫는 소리조차 아까운 듯 그는 조심스럽게 차에서 내려 가방의 지퍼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때 한 동네 주민이 쓰레기를 버리려다 그 장면을 목격했다. 매일 보는 스크린 속 박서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허리를 낮추고 숨을 고르는데 마치 전쟁터로 나가는 장수가 전의를 가다듬는 느낌이었어요. 목격자의 말처럼 초인종을 누르기 전 그는 크게 한숨을 들이켰다. 전화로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에스엔에스에 남긴 한 줄의 문장. 핸드폰 화면에 불이 잠깐 켜지더니 에스엔에스에 직원 전화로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라는 문장 하나만을 남기고 다시 꺼졌다. 그 한 줄은 팬덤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실시간으로 얼어붙게 만들었다. 불과 몇 분 만에 수만 개의 댓글이 달렸고 이적설, 합병설, 트로트의 쿠데타 같은 키워드가 번개처럼 타임라인을 채웠다. 마침내 현관문이 열리고 잠결에 슬리퍼를 끌고 나온 강문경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처음엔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되는 듯 눈을 비비다 가방을 본 순간 정색했다. 두 사람은 현관 불빛이 길게 늘어뜨린 그림자 아래에서 짧지 않은 침묵을 주고받았고 미세한 고개 끄덕임으로 서로의 의지를 확인했다. 이어진 낮은 속삭임은 담장을 넘어오지 못했지만 손짓과 눈빛만으로도 이 방문이 단순한 안부 차원이 아니라는 사실이 분명했다. 새벽 급습의 실체, 트로트 르네상스 삼 점 영 분 프로젝트.
취재진이 이틀 동안 음원 유통사, 공연 기획사, 방송국 피디, 심지어 악보 인쇄 업체까지 발로 뛰며 조각 정보를 모은 끝에 마침내 실체에 닿았다. 새벽 급습이 가리킨 곳은 별표 별표 세대 융합 메가 프로젝트 별표 별표였다. 증언에 따르면 박서진의 더플백 안에는 아직 정식 스튜디오 녹음도 거치지 않은 데모 트랙 열 개, 두 사람이 밤새 손수 적은 콘셉트 노트, 그리고 앞으로 오 년간 진행될 글로벌 합동 투어의 일 차 로드맵이 들어있었다. 박서진은 전화나 화상 통화로는 안 된다. 영혼을 직접 전해야 한다며 새벽길을 택했다. 데모에는 구수한 삼박자 전통 리듬 위에 팔백팔 베이스와 트랩 하이햇이 교차했고 케이팝 팬텀 출신 오케스트라 편곡자가 가세해 스크리닝용 스트링 섹션이 깔려 있었다. 듣는 순간 현관 앞에서 강문경의 눈이 붉어졌다고 한다. 그것은 트로트도 팝도 국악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장르의 태동이었다. 박서진 X 강문경, 세대와 국경을 가로지르는 음악의 탄생. 이러한 두 세대 아이콘의 결합은 마치 클래식 피아니스트가 힙합 디제이와 합작 앨범을 내겠다고 선언하는 것만큼이나 충격적이었다. 박서진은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하는 동시에 리믹스 버전으로 이천이십 년대 엠지 세대의 손을 번쩍 들게 한 전무후무한 사례를 가진 인물이다. 반면 강문경은 전통 트로트 템포 위에 트렌디한 어법을 섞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한복을 입은 K-소울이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심었다. 두 사람이 도장 찍은 첫 번째 목표는 별표 별표 트로트 르네상스 삼 점 영 분 별표 별표이라는 테마였다. 일 점 영이 정통 트로트, 이 점 영이 엔터테인먼트 트로트라면 삼 점 영은 글로벌 하모니다. 단순한 가창력 대결이나 복고 편곡을 뛰어넘어 장르적 혼합과 서사적 세계관으로 트로트를 확장하겠다는 포부다. 이를 위해 프로젝트는 세 개 축으로 나뉜다. 첫째, 정규 합동 앨범. 둘째, 아시아, 유럽을 잇는 월드 투어. 셋째, 트로트 사상 최초의 시네마틱 유니버스 기반 뮤직비디오 사부작. 트로트의 미래, 기술과 진심의 만남. 이 프로젝트는 트로트 역사상 유례없는 세대 통합 실험이 된다. 십 대 팬은 디제이 앱에서 알려진 빌드업 스타일로 멜로디를 접하고 육십 대 이상은 티비 음악 방송을 통해 정통 창법의 예술 어린 감성을 경험할 것이다. 가장 흥미로운 대목은 프로젝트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스토리텔링 구조로 계획되어 있다는 점이다. 두 아티스트가 등장하는 첫 뮤직비디오는 독립영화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시공간을 초월한 국악 전사라는 세계관을 보여준다. 이 모든 서사는 앨범 수록곡 가사 곳곳에 복선으로 숨겨질 예정이다. 더 놀라운 것은 에이아이 기술의 도입이다. 카카오 브레인, 네이버 클로바와 손잡고 박서진과 강문경의 목소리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 보컬 모델을 한정판 트랙에 투입한다.
이들이 라이브로 부르기 힘든 고난도 키 체인지 버전을 별도로 수록하며 에이아이 파트를 실제 가수 목소리와 합쳐 세 명이 부르는 듀엣이라는 신개념 실험을 시도한다. 진심을 담은 음악, 그리고 새벽의 약속. 이 같은 파격 행보에 전통 트로트 마니아들은 본연의 맛이 흐려질까 우려하면서도 새로운 세대가 트로트에 호기심을 갖게 된다면 나쁠 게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박서진은 음악은 세대를 잇는 가장 강력한 다리라고 말하며 결국 노래의 본질은 사람에게 닿는 진심임을 증명하겠다는 의도를 숨기지 않았다. 합동 앨범의 엔딩 트랙은 두 사람이 아카펠라로 부르는 고향의 봄 서정 트로트 버전이라 한다. 오직 목소리와 최소한의 반주, 그리고 숨소리만 남긴 채 무편집으로 기록할 예정이다. 새벽 급습의 전말이 알려지면서 트로트계뿐 아니라 전체 음악 산업이 들썩이는 지금 여전히 공개되지 않은 퍼즐이 많다. 월드 투어의 첫 도시는 어디일지, 뮤직비디오 최종 빌런 역할은 누가 맡을지 등 모든 것이 궁금증을 자극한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한 가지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은 트로트라는 단어를 다시 정의하게 될 것이며 그 출발점은 박서진의 차량 트렁크에 담겨있던 무게 육 점 팔 킬로그램짜리 더플백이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적 협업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적인 서사가 될 것이다. 새벽 다섯 시 박서진의 급습에 트로트 판이 흔들렸다. 세대 융합 프로젝트의 시작. 발라드 트로트의 신, 박서진, 새벽에 후배 강문경 집 찾은 이유. 아직 도시의 가로등조차 빛을 거두기 전인 새벽 다섯 시, 대한민국 트로트 씬은 보이지 않는 지각 변동의 전조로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발라드 트로트의 신이라 불려온 박서진이 있었다. 평소라면 촬영 전 워밍업을 하고 있을 시간이지만 그는 스포트라이트도 매니저도 없이 직접 운전대를 잡은 채 어둠을 헤치고 달렸다. 목적지는 후배 가수 강문경의 집이었다. 조수석에 놓인 커다란 블랙 더플백은 깊숙이 닫혀 있었고 휴대폰은 비행기 모드로 꺼져 있었다. 문을 여닫는 소리조차 아까운 듯 그는 조심스럽게 차에서 내려 가방의 지퍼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때 한 동네 주민이 쓰레기를 버리려다 그 장면을 목격했다. 매일 보는 스크린 속 박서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허리를 낮추고 숨을 고르는데 마치 전쟁터로 나가는 장수가 전의를 가다듬는 느낌이었어요. 목격자의 말처럼 초인종을 누르기 전 그는 크게 한숨을 들이켰다. 전화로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에스엔에스에 남긴 한 줄의 문장. 핸드폰 화면에 불이 잠깐 켜지더니 에스엔에스에 직원 전화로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라는 문장 하나만을 남기고 다시 꺼졌다. 그 한 줄은 팬덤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실시간으로 얼어붙게 만들었다.
불과 몇 분 만에 수만 개의 댓글이 달렸고 이적설, 합병설, 트로트의 쿠데타 같은 키워드가 번개처럼 타임라인을 채웠다. 마침내 현관문이 열리고 잠결에 슬리퍼를 끌고 나온 강문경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처음엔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되는 듯 눈을 비비다 가방을 본 순간 정색했다. 두 사람은 현관 불빛이 길게 늘어뜨린 그림자 아래에서 짧지 않은 침묵을 주고받았고 미세한 고개 끄덕임으로 서로의 의지를 확인했다. 이어진 낮은 속삭임은 담장을 넘어오지 못했지만 손짓과 눈빛만으로도 이 방문이 단순한 안부 차원이 아니라는 사실이 분명했다. 새벽 급습의 실체, 트로트 르네상스 삼 점 영 분 프로젝트. 취재진이 이틀 동안 음원 유통사, 공연 기획사, 방송국 피디, 심지어 악보 인쇄 업체까지 발로 뛰며 조각 정보를 모은 끝에 마침내 실체에 닿았다. 새벽 급습이 가리킨 곳은 별표 별표 세대 융합 메가 프로젝트 별표 별표였다. 증언에 따르면 박서진의 더플백 안에는 아직 정식 스튜디오 녹음도 거치지 않은 데모 트랙 열 개, 두 사람이 밤새 손수 적은 콘셉트 노트, 그리고 앞으로 오 년간 진행될 글로벌 합동 투어의 일 차 로드맵이 들어있었다. 박서진은 전화나 화상 통화로는 안 된다. 영혼을 직접 전해야 한다며 새벽길을 택했다. 데모에는 구수한 삼박자 전통 리듬 위에 팔백팔 베이스와 트랩 하이햇이 교차했고 케이팝 팬텀 출신 오케스트라 편곡자가 가세해 스크리닝용 스트링 섹션이 깔려 있었다. 듣는 순간 현관 앞에서 강문경의 눈이 붉어졌다고 한다. 그것은 트로트도 팝도 국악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장르의 태동이었다. 박서진 X 강문경, 세대와 국경을 가로지르는 음악의 탄생. 이러한 두 세대 아이콘의 결합은 마치 클래식 피아니스트가 힙합 디제이와 합작 앨범을 내겠다고 선언하는 것만큼이나 충격적이었다.